아마 우리와 비대면 수업은 애증 관계인 것 같다. 비대면 수업이 주는 편리함을 한껏 누리다가도 수많은 제약이 가로막을 때면 한없이 답답하고 짜증스러운. 하지만 이제 우리는 이 비대면 수업의 제약을 새로운 기회로 보기로 했다. 우리는 교수님과 친구들을 만날 수 없다는 제약을 더 많은 곳으로 연결시켜주는 기회로 바꾸었다. 단순히 다양한 장소에서 공부하는 것을 넘어 수업과 관련된 내용을 현장에서 경험하며 매일을 현장학습으로 만들 수 있었다. 이제 비대면 수업은 방에만 박혀있는 답답함이 아닌 어디로 떠날까 고민하는 설레임이 되었다. 대면 강의와 비대면 강의를 섞어서 하는 요즘, 학교에 갈 때면 의미 없이 날려보냈던 통학 시간은 이제 나의 강의 시간이 되었다. 동영상 강의로 일정을 어느 정도 조율할 수 있어서 전에는 할 수 없었던 평일에 하는 공모전, 봉사활동, 서포터즈에도 참여할 수 있게 되었다. 수업을 듣는 건물에서 너무 멀어 자주 가지 않던 도서관에는 이북을 이용해 언제든지 접근할 수 있게 되었다. 이제 나는 노트북 안에 도서관을 넣고 다닌다. 도서관 사이트에는 단순히 책을 빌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과제에 있어서도 반드시 필요한 수많은 논문을 참고할 수 있었다. 조별 과제의 어려움은 팀즈의 팀 만들기를 통해서 게시판 공지를 공유하고 파일을 공유하며 화상통화는 물론이고 화면 공유와 화이트보드를 이용해 상세한 설명도 할 수 있었다. 화상통화가 지칠 때쯤 게더타운을 알게 됐다. 게임처럼 캐릭터를 선택하고 공간을 직접 만들면서 가까이 가면 화상통화가 연결되는 시스템으로 공간을 가지고 게임처럼 재밌게 수업이나 과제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었다. 비대면의 제약을 기회로 바꾼 우리는 코로나 전보다 더 재밌고 효율적인 대학생활을 보낼 수 있게 됐다.